안녕하세요. 장인을 모시다의 용과맨입니다. 오늘 모실 장인은 바로바로 네무 장인입니다. 에스알 네무의 전투력을 십만 플러스 찍으신 장인분을 모셔봤습니다. 그러면 인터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카파! 안녕하세요. 섬섭에서 네무를 키우고 있는 유저인 사람입니다.
네무를 키우게 된 이유는 뭔가요?
네무를 키우는 이유는 그냥 마음에 들어서 키우다 보니 여기까지 키운 거고요. 네무리 치료는 사랑입니다.
현재 에스알 네무밖에 없는데 게임사에게 바라는 점이 있을까요?
게임사에 바라는 점은 첫 번째로 전용 무기 구매 시 드는 티켓량 감소입니다. 두 번째는 네무의 스킨 그리고 상향을 원합니다. 세 번째는 네무 신규 캐릭터가 출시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네무는 참백도 기도 같은 기술이 없기에 스페셜 캐릭 외에는 가망이 없네요. 마지막으로 에스알 등급도 잘 쓰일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무를 애정캐로 키우고 싶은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네무는 초반이 괜찮다고 보면 성맥은 누가 뭐라고 해도 영 티어급입니다. 저같이 무리하게 공원석 투자하지 마시고 일무각의 무기 빨간별만 가도 딜은 잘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네무의 스펙을 확인해 볼까요? 네무는 현재 모든 무기가 무지개별 오성으로 풀강이 되어 있습니다. 전투력은 십만 천이백구십육이네요. 무각은 뽑기 티켓에서 네무의 무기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무각까지 해주셨습니다. 로비에서 보는 기본적인 스탯은 이렇습니다. 현재 투기장에서는 네무를 넣지 않고 플레이하고 계신다고 해서 제가 허락을 받고 네무를 넣은 뒤 투기장을 구경해봤습니다. 상대의 스펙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사신관 댕감이 있는 상태에서 오십구만이 나왔고 야마모토가 빈사 상태가 되었습니다. 사신관 댕감 버프가 없어졌을 때는 크로리에게 칠십만이 나왔고 사신관 없는 상대를 공격했을 때 첫 턴의 캐릭터가 죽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켄파치 쟁탈전에서 오성 우르키오라와 붙어봤습니다. 영상 보시죠. 자, 얼마나, 얼마나 들어가나? 아, 가드가 떴네요. 공격 들어가고 좀 위험해 보이거든요? 어? 필살기가 가드가 들어가가지고 하필 와, 콤보 떴어요. 아, 역시 유알 육성은 못 이기나? 제발! 아, 사십이만. 아, 좋았는데.
자, 쉴드가 생길 거예요. 울키한테 생겼고, 뭐 큰 쉴드는 아닙니다. 콤보 공격이 좀 뜨면 좋을 것 같은데, 네무한테. 제발! 제발 살아야 돼! 오케이! 아, 이거 찼으면 이기는 건데, 그 처음에 가드만 안 떴으면 이겼겠다. 아, 너무 아쉽다. 번대보스에서는 어떨까요? 평타 공격은 약 삼십일만, 콤보 공격은 약 칠십만, 필살기의 경우 약 팔십육만, 치명타 시 백오십만의 데미지가 나왔습니다. 번대보스에서 엄청난 성적을 보여주네요. 많이 놀랐습니다. 여기까지 현재 확인해 볼 수 있는 컨텐츠는 어떻게 활약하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컨텐츠가 없어서 너무 아쉽네요. 장인 초대석 풀 버전은 아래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만카이!